그는 스페인어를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한국말 할 수 있는 사람이 본인 혼자밖에 없는 생소한 마을에 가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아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비록 무능한 사람이고 현지어를 모르는 사람인데도 하나님께서 그가 바로 가서 장사하는, 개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영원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넓히려고 터를 잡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의 교회를 시작할 수 있도록 17개의 교회를 시작을 해요. 여러분의 인생을 개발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꼭 전도자로서만 개발이 아니라 가정이면 가정, 사업자면 사업자, 대인관계면 대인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공평하신 나라가 어떻게 진행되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바로 가서 장사했던 사람이 착하고 충성된 두 사람의 청지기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적은 일에 충성했습니다. 작은 은사라도 결실이 있나 없나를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먼저 일단 충성하는 것입니다.